삼십이 절입니다. 본문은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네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펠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아멘. 산헤드린 공회에 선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대사자, 대제사장을 능멸했습니다. 그가 사두개인의 대표이기도 했고 불법적인 대사장이기에, 대제사장이기에 일부러 그를 능멸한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바리새인의 아들이며 부활의 문제로 핍박받는다고 이야기하자 장내는 술렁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공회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거의 절반씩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 사이가 좋지 않았던 두 사이가 이 사도 바울의 말로 인해 폭발하게 됩니다. 심지어 바리새인 공회의 의원 중 몇몇은 바-, 사도 바울이 죄가 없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더욱 두 파벌 간의 싸움이 격해지자 천부장은 사도 바울을 빼서 영내로 옮기게 됩니다. 마치 천부장은 사도 바울의 호위무사같이 움직입니다. 그 당시 로마 편제상 천부장은 매우 높은 직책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렇다고 그가 신앙인이나 또는 사도 바울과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을 암살하는 무리들의 음모와 그 음모를 알게 된 바울의 조카가 천부장에게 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상황은 매우 급박하게 굴러가지만 우리가 긴장하지 않는 이유는 성경의 내용을 알아서이기도 하지만 주님이 사도 바울을 지켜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천부장의 활약을 지켜보며 주님의 보호하심을 깨닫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를 거쳐 바울을 죽이려던 유대인이 실패하자 암살단을 조직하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식음을 전폐, 전폐하겠다고 결단한 자들인데 무려 그 인원수가 사십 명이나 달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그들의 전략이 정말 교묘합니다. 대제사장에게 말하기를 어제 회의 때 제대로 논의하지 못했기에 추가적으로 바울을 조사하기 위해 공회로 데려다 달라고 천부장에게 요청하면 그를 데리고 나올 것인데 내려오는 도중에 습격해서 죽이겠다는 겁니다. 외형적으로 당신들과 상관없게 그 일을 꾸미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공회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이 공모했음을 의심받을 수 있지만 오기 전에, 공회에 도착하기 전에 습격함으로 그런 오해를 만들지 않겠다는 의도인 것입니다. 그 과정에 로마군과 맞설 수 있는데 자신들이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하겠다는 아주 결연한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열혈 이스라엘 사람들은 종종 로마에게, 로마군에게 습격하여 테러를 범했기에 그리 특이한 장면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매복 소식을 바울의 조카가 듣게 됩니다. 처음으로 사도 바울의 가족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조카에 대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누나가 예루살렘으로 시집와서 조카가 그곳에 있었다는 설과 또 다른 설은 바울처럼 조카도 다소에서 이곳으로 유학 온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조카가 어떻게 그곳에 있는지는 그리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매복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 조카가 알게 된 것은 조카 또한 그들과 친분이 있었다는 것이고 아마도 조카는 좌우, 자신이 바울의 조카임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추정합니다.
당시 바울은 공공의 적이었기 때문에 굳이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조카는 바울을 면회하고 그에게 이 음모의 사실, 그러니까 암살 계획을 알리게 됩니다. 이에 바울이 백부장에게 이 청년이 천부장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니 데리고 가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천부장이 그를 만나게 되었고 조용히 무슨 일이냐고 묻자 조카는 그들의 음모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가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은 이 조카에게 입단속을 시킨 다음에 오늘 밤 아홉 시에 군사들을 대동하여 바울을 자신의 근거지, 자신들의 그 메인 본부가 있는 가이사랴로 이동하기로 결정하게 되는데 그 군사의 동원 수가 장난이 아닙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말에 태워서 이동시킨다고 말합니다. 거의 왕의 이동과 왕의 이동과 비견할 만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그러니까 바울 한 명을 호송하기 위해 군사 사백칠십 명이 동원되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바울을 로마로 보내면서 마치 개선하는 장구처럼 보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천부장은 이스라엘 총독 벨릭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편지를 통해 천부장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글라우디오 루시아입니다. 글라우디오는 로마식 이름이고 루시아는 헬라어 이름인데 두 언어의 이름을 가진 이유는 아마도 글라우디오 황제 때 로마의 시민권을 취득하였기 때문이라 추정합니다. 잠시 등장했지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라 하겠습니다. 그가 쓴 편지의 내용은 간략합니다. 사람들이 이자를 재판도 안 하고 죽이려고 했으나 로마 시민권인 줄 알고 자신이 그를, 그를 구원했는데 그의 제목이 그들의 율법 문제이기에 죽을 만한 죄가 아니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혹 그에게 죄를 더 묻고 싶으면 총독에게 고발하라고 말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그가 바울에게 한 잘못이 있지만 그런 내용은 쏙 빼놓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려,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런데 어떻게 천부장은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이 그들의 율법의 문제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바울이 공회에서 두 파벌 간의 싸움을 부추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과 언어를 몰라도 두 파벌 간의 싸움을 보게 된다면 율법의 문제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지만 그를 옹호하는 발언을 보면서 이것은 범죄나 악한 일이 아닌 의견 차이구나, 의견 차이구나라는 깨달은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한 목소리로 그의 처벌을 주장하거나 거짓말로 로마 정부의 혁명을 추구한다라고 이야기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지혜가 돋보이는 장면이고 그렇게 상황을 이끌어간 성령님의 역사라 하겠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영내가 아닌 로마 본진, 로마군 본진이 있는 더 안전한 가이사랴에 머물게 됩니다. 암살자들의 살해 위협이 코앞까지 온 상황인데 오히려 사도 바울은 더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아이러니한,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 오히려 이방인들이 적극적으로 돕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이동하는 장면은 왕이 개선하는 장면과 같이 엄청난 인원이 동행하게 됩니다. 죄수로 끌려만 가도, 밧줄에 끌려 질질 끌려가도 다 감사한 일인데 말을 타고 가는 장면이 하나님이 앞으로 고생할 테니 편하게 가라는 배려라 여겨집니다. 바울의 로마 입성 장면은 씨줄과 날줄이 잘 엮여 하나의 옷을 만들어가는 장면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조카가 우연히 암살 계획을 듣게 된 것도, 공의회에서 두 파벌 간의 그런 분란의 장면들도, 천부장이 사도 바울과 엮인 장면도 어느 하나 없어서는 안 될 일들입니다. 생각해보면 암살 계획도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로 빨리 가게 되는 이유가 되니 이것 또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이 저절로 떠오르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렇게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사명의 길 가운데 일희일비하지 않고 주님을 굳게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신 가운데, 하나님의 철저하신 인도하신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명자인 사도 바울을 보면서 우리의 삶도 그렇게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